이 굽더더기, 굽더더기 지금 데쳐가지고 손질 중입니다. 저녁 때 좀 먹으려고요. 밑둥은 지금 칼로 다 잘랐습니다. 이렇게 다 잘라서 이렇게 버리고, 음, 이제 이 부분만, 이 부분만 이렇게 깨끗이 씻고 데쳤으니까 쫄깃쫄깃합니다. 지금 이걸 이제 팬으로 썰어 가지고 초장 찍어 먹으려고요. 소주도 갖다 놨고요. <laughs> 깨끗해. 요거는 하나도 안 먹은 건데, 에이, 탱글탱글하네 그냥. 탱글탱글하다 그냥. 아! 음, 오돌오돌하네 그냥. 음? 초장 찍어 먹으면 무슨 생선 해 먹는 거, 뭐 해삼이나 뭐 이런 거 먹는 거 같은 것 같아요. 정말 멍게, 문어, 해삼 뭐 이런 거 많이 하네. 이 굽더더기가 항염증, 그리고 항천식, 천식이 좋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오늘 기필코 찾으려고 올라갔는데 작년에, 재작년에 그 자리에 딱 나더라고. 많이는 없고 작년, 재작년보다 훨씬 양은 적은데 바짝 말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못 따온 거야. 음, 음, 굽더더기가 이게 맛이 있으니까 이게 사람들이 찾나 보다.
사람들이 찾나.
음. 귀하거든 이거. 송이버섯 나는데 그런 데밖에 안 나거든. 아무데나 있는 버섯이 아니라 가지고. 음, 식감이 정말 좋아. 다른 건 뭐 큰 맛은 모르겠는데 모처럼 집을 나섰습니다. 굴뚝버섯이라 그러죠. 굽더더기가 좀 있나 해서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.
아, 작년에 여기서 굽더더기를 많이 땄었는데 한참을 훑어도 안 보이다가 이게 지금 하나 보이는 게 굽더더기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맞네 이거. 아, 이게 굽더더기 이게 뭐 말라 비틀어지기 직전인데, 여기, 여기도 있네. 이 굽더더기입니다. 뭐 가물어 가지고 그냥 바닥에 짝짝 잘라붙었네. 여기도 있네. 낙엽 속에 숨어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그래도 빈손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. 아, 근처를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. 세 개를 땄는데 정말 여기 많이 나오는 지점이었는데, 아, 저기도 나오네. 여기 볼로가 올랐죠. 가물어 가지고 얘들도 힘들어하네. 바짝 말랐습니다. 근처를 최대한 이렇게 뒤져봐야죠. 여기도 바짝 말라가지고 거의 뭐 여기도 거의 뭐 다 말라 비틀어졌어요. 이렇게 하얀 포자들이 이게 송이 나는 밭에 하여튼 나더라고요. 저 위쪽에 지금 송이가 나오는데, 그때도 이 서리 내릴 쯤 해가지고 여기서 굽더더기를 꽤 많이 땄던 기억이 납니다. 또 찾아보죠. 여기 제법 큰 게 두 개 있네. 어우, 이건 뭐 그럭저럭 괜찮습니다. 거기도.
어느 유튜브에 보니까 요즘 뭐 굽더더기가 귀해서 일 킬로그램에 뭐 육만 원 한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아, 이게 먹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가요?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아이고야, 다 말라가지고 굉장히 이게 많을 때는 눈에 탁탁 들어오는데 땅속에 묻혀 있어도 이게 워낙에 적어 놓으니까 그게 다 말라가지고 뭐 이렇습니다. 다 말라 비틀었어요. 아, 여기도 있네. 저기도 보이고요. 여기 있죠. 아, 대체 여기도 있는 것 같아요. 어. 완전히 뭐 도태돼 가기 직전이네. 뭐 물기가 좀 있어야 되는데 수분기가 하나도 없으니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이거 살짝 올라왔는 거 가끔 보이는 거 말고는 이렇게 낙엽을 끌고야 뭐 겨우 보일 듯 말듯 하니까. 여기도 살짝 들린 것 같아서 보니까 맞네. 아이고, 부사진다, 부사져. 아이고, 막 부사지. 어. 다 말랐어요. 딱딱해. 그래도 뭐 푹 쪄가지고 먹을 수는 있겠어요.
이게 오늘 채취한 굴뚝버섯입니다. 굽더더기 버섯, 굴뚝버섯 뭐 그러는 거죠. 이런 거는 상태가 좀 좋은 것 같은데, 음, 이게 꼭 버섯 나는 그 근처 일부분에서만 나더라고요. 작년에도 제가 좀 꽤 많이 채취를 해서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뭐 특별한 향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왜 이렇게 비싸죠? 이게 뭐 일 킬로그램에 육만 원 한다는 이야기가 어떤 유튜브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던데, 그 정도는 까지는 뭐 이런 거는 거의 다 말라 비틀어졌고요. 딱딱해요. 이것도 뭐 도태되기 직전인 거 몇 개 하고, 이런 건 완전히 돌 같아. 이거는 뭐 좀 괜찮고, 일단 뭐 요 정도로 만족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혹시 뭐 너송이라도 있나 해가지고 샅샅이 뒤져봤는데 하나도 찾지를 못했어요. 오늘은 굽더더기 채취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. 단풍이 들어서 노랗습니다. 음, 이 굽더더기 요것만 가지고 그냥 내려가려고요. 경치 좋습니다.